기분 좋은 만남 파워 인터뷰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인기 웹툰 우연일까와 사랑일까로 잘 알려진 김인호, 남지은 부부 작가를 만나봅니다. 이들은 사랑의 가치관을 담은 웹툰으로 젊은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김대열 기자입니다.
남녀 간의 애틋한 사랑을 감성적으로 표현한 로맨스 웹툰 우연일까와 사랑일까는 20, 30대 청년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인기에 힘입어 연극으로도 상연되고 있는 우연일까의 작가 남지은 김인호 씨는 지난 1999년 세종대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에서 만나 2004년에 결혼한 크리스천 부부입니다.
서로에 대한 이미지가 처음엔 되게 안 좋았어요.
근데 제가 배우자 기도를 되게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거든요. 중학생 때부터 신앙생활 하면서 배우자 기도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가을에 이제 인호 씨가 눈에 확 들어온 거예요.
아내 남지은 작가가 스토리를 쓰면 손이 빠른 김인호 작가는 그림을 그리는 방식으로 이들의 웹툰은 제작됩니다. 세 아들과 뱃속의 넷째 아이까지 육아와 태교에 바쁜 일상이지만 부부가 함께하기에 잘 헤쳐나갈 수 있다고 이들은 전했습니다.
근데 이제 부부니까 수시로 이야기도 나누고 논의도 하고 하면서 한 작품을 좀 더 매끄럽게 잘 다듬어 갈 수도 있고.
자극적인 소재를 다룬 작품들이 주목받는 웹툰계에서 부부는 크리스천다운 작품 색깔을 유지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. 이들은 작품을 통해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사랑의 메시지를 전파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
요즘같이 좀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많은 그런 작품 가운데서 저희 작품이 사랑 이야기를 싣고 많은 사람들한테 그 사랑의 힐링을 줄 수 있는 그런 작가로서 쓰임받게 하시는 게 아닌가.
부부는 지난해 가을 자살 방지를 위한 웹툰 작업에도 참여했습니다. 5편짜리 짧은 웹툰이었지만 따뜻한 분위기의 그림체에 담긴 위로의 메시지는 독자들에게 큰 감동을 줬습니다.
어떤 이제 뭐 대학생, 뭐 고3 학생들한테 메일이 온 거예요. 그 만화를 보고 많이 울었다. 자기가 정말 자살까지 생각했는데 돌아보면서 너무 감사하단 말을 작가님한테 하고 싶었다. 막 이렇게 길게 온 거예요.
시리아 난민을 소재로 한 새 작품을 구상 중이라는 김인호 남지은 작가는 새 작품에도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담겨 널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성도들의 관심과 기도를 부탁했습니다.
준비할 때 항상 그래요. 하나님의 그런 창조적인 능력을 좀 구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작품 잘 준비돼서 또 많은 사람들한테 좀 크리스천으로서의 그런 향기, 그리스도의 향기가 좀 더 묻어나서.
신앙 안에서 서로를 섬기며 선한 영향력을 가진 웹툰을 만드는 남지은 김인호 부부. 햇볕이 잘 드는 부부의 마당만큼 이들의 얼굴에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가득해 보였습니다. CGN투데이 김대열입니다.